노래, 노래를 못 틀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 돼. 드라마는 언제 또 할 거냐고? 드라마 아직 하고 있어. 잘 나와? 여기서 해야지. 이쁜 짓. 그리고 어, 윙크 할 수 있어? 윙크 할 수 있어요. 촬영 아직 좀 남았어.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오랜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 잘 있었어요? 잘 있었어? 사랑해요. 나도. 오늘은 나 뭐 했냐면, 오늘은 좀 바빴어요. 오늘 좀 볼 일이 많아가지고 왔다 갔다 많이 했어요. 브이앱이 더 빨라? 브이앱 먼저 켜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이걸 앞에 세우는 게 맞겠다. 자꾸 앞에를 보게 되네. 어쨌든 여기 들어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팬분들을 저버릴 순 없지. 노래가 안 나오는 게 좀 아쉽긴 하다. 이걸 어떻게 하면 좀... 아, 이거 오늘 고치고 왔는데 또 깨지면 나 너무 속상해. 음...
됐다. 나 폰 고쳤어. 이거 벗어도 돼요? Can I take off my mask? Should I? 잘 지내냐고요? 저 잘 지내요. 여기 잘 나와요? 인스타 저장해달라고? 올블랙은 아니고요. 이거 약간 세트, 위아래 세트예요. 돌청인데 요즘에 너무 옷이 없어서 여러분 만날 일이 없잖아요. 나 그래서 맨날 추리닝 입고 다녀. 아, 오늘은 좀 너무 추리닝 입고 돌아다니면 좀 그래서. 걱정 왜 이렇게 많이 해, 다. 아, 오늘은 밥도 너무 잘 먹고, 아, 나 노래 들고 싶어. 너무 민망해. 근데 왜 나만, 나만 이렇게 되는 거야? 아, 은상이가 노래가 나와가지고 맞다. 그것도 내가 여섯 시에 알람 맞춰놓고 틀었다, 은상아. 어? 네, 오늘은 좀 밥 잘 먹었어요. 와, 오늘 되게 잘생겼대. 아이디가 뭐야? 물 마시면서 턱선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요. 이것도 <laughs> 봐야 돼서 그런 거야. 턱선을 이렇게 의도적으로 저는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오해 금지!
어제 야식 딱딱한 복숭아냐 말랑말랑한 복숭아. 저는 딱딱한 복숭아는 취급 안 합니다, 여러분. 무조건 전 말복입니다. 말복. 내 생각하고 있는 딱 왔대. 고맙습니다. 내 생각 뭐 하고 있었는데요? 무슨 내 생각하고 있었는데? 저는 민트 초코와 어, 딱복을 취급하지 않습니다. 저는 부먹을 취급하지 않아요. 역시 맛잘알인데 위에는 민트 왜. 보고 싶었어. 너무 진짜로. 하와이안 피자는 저는 먹어요. 나 그거는 먹어요, 여러분. 그냥 네, 이제 할 일이 좀 다 끝나서 오늘 아침부터 움직였거든요. 그래서 어, 가기 전에 이렇게 좀 왔어요, 여러분. 그리고 뭐냐, 금요, 이번 주 금요일은 제가 못 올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다른 날 또 다음 평일이나 이렇게 올게요. 그것도 원래는 목요일 날 촬영이 있었는데 금요일로 밀렸어요. 날씨 때문에. 비 온다고 해가지고. 그러니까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제가 다른 날 또 올게요. 오늘도 뭐 지금 끝이 아니니까 얘기 많이 해요. 저긴 안 해야지. 어, 네, 오늘 운동했어요. 셀카? 셀카 못 찍어. 오늘 너무 못생겨서. <laughs> 미안합니다. 걱정 마. 너가 우선이야. 당신은 인스타그램 브이앱에서 역동적입니다. <clears throat> 일본어를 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? 저 할 줄 아는데요, 조금.
아니, 네, 화내지 마. 화내지 마. 밥 먹었어요. 저 오늘은 맛있게 많이 먹었어요. 오케이, 여러분. I need you to hold on. 제발 커버해주세요. 저스틴 비버 노래 중 하나 제발요. 너무 어려워요, 여러분. 턱에 모기 물렸냐고요? 이거, 이거요? 이거 뭐 나가지고 이거 붙이고 있으면 좋다고 해서 이거 붙였어. 요즘 많이 못 잤잖아요. 맞아요. 많이 못 자긴 했는데 전 이게 더 좋아요. 이렇게 하는 게. 잠은 죽어서 자는 거예요. 맞죠? 흑발 잘 어울려? 나 흑발 언제부터 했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야? 그냥 하나만 하면 안 돼? 이거 끌까? 아, 왜냐면 여기는 한국어 댓글이 좀 많고 해서 이거 일부러 켜놓는 거예요. 인스타, 인스타로 오세요, 여러분. 인스타 봐. 바람 피는 느낌이라고? 뭘 바람을 피워. 포토북 왜 이렇게 예뻐? 포토북 제가 다 못 봤는데 한번 보고 또 확인해 볼게요. 브이앱이 좋아. 봐봐. 브이앱이 좋다는 사람도 있어. 춤 연습도 했냐고? 춤 연습을 지금 왜?
탁성경? I'm not 탁성경. Not anymore. Please call me 선호. 한국어 수업을 들어야 하나요? If you want. 얼굴은 인스타가 잘생겼대. 내 라이브에 댓글을 보면 손을 들어. 요즘은 무슨 향수 써? 저 근데 향수를 애초에 많이 안 뿌려요. 운동할 때는 향수를 많이 뿌릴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뭐 이 정도로 약간 좀 외출을 할 때 아니면 잘 안 뿌려서 원래 쓰던 거 아직 그대로 써요, 여러분. 서라운드 재밌대. 인스타에서 넘어왔대. 어, 인스타도 와. 캡처하는 중이래. 상혁아, 너 때문에 심장 뛰어라고 하시는데 심장이 뛰는 게 정상입니다. 저 때문에 심장이 멎지 않아서 다행이네요. 오늘 착장 전신, 전신? 뭐 별거 없어요. 오늘 그냥 <laughs> 이렇게 입었어. 뭐 없어요, 여러분. 어, 결혼해줘? 하자, 하자, 결혼하자. 너는 어디 사니? 결혼하자. 다 하자, 다 결혼. 다 합시다. 인스타가 좋은 게 아니라 잘 안, 안 나온다고 하니까. 브이앱 잘 나와요, 여러분? 나 브이앱 먼저 켰어. 나 서운해. 납작만두대도 귀여워. 아라 팬들이 있는 거 알아요? 고맙습니다.
나 쉬운 남자 아니거든요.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. 넌 아주 잘생겼어. 덕질 처음인데 헤어나올 수가 없어. 아유, 다 너무 귀여워. 나 졸린데 좀 귀여워요, 여러분. 왜 이렇게 귀엽습니까? 다. 왜 이렇게 귀여워요? 아침 식사 뭐 먹었어요? 아침에? 나 아침에 뭐지? 아, 사과랑 닭가슴살이랑 뭐 조그만한 시리얼? 저녁은 고기 먹었어요. 브이라이브와 인스타 같이 시작한 계기요? 얘가 잘 안 나와서요. 근데 얘도 포기할 수 없고 팬들도 잘 나오는 모습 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켰어요. 또 짧게 짧게 하려고 했어요. 전 이제 여러분 가고, 이거 내가 알아볼게요. 제가 알아와서 왜 안 되는지 좀 체크를 해서 네, 확인해보고 내가 올게. 다, 난 다, 다 좋은데, 네, 확인해보고 올게. 요즘 많이 듣는 노래요? 음, 음, 요즘? 일단 인스타 먼저 꺼야겠다. 안녕.